안녕하세요. Supply Market Intelligence 분야에서 업무 자동화, 즉 RPA, Robotic Process Automation을 확대하고 머신러닝을 적용하는 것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저는 유튜브 채널 SMPRO를 운영하는 박상현입니다. 구매와 공급관리 직무 분야의 글로벌 선진 트렌드를 소개하고 현장의 고민들에 대한 개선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업무를 하면서 업무 자동화에 대해 구체적으로 방법을 찾기 시작한 것은 2023년 즈음이었습니다. 공급 시장의 여러 변화들을 살피고 자료를 모으고 분석하는 일은 많은 시간이 필요했고 한편으로 반복적인 일이었습니다. 반복적인 업무를 그 순서와 방법을 체계적으로 정리할 수 있다면 그 업무는 자동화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했습니다. 먼저 매일 반복하는 일과 매주 또는 매월 일정한 주기로 실행하는 일들을 정리해 목록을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으로 업무 자동화를 하기에 적합한 일들의 우선순위를 정했습니다. 2023년에는 외부 기관의 보고서가 공개되는 것을 모니터링하는 기능을 R 프로그래밍 도구와 라인 앱을 조합해서 구현했습니다. 외부 기관의 정보들을 수집하는 웹 스크래핑은 엑셀 VBA 프로그래밍으로 구현했습니다. 이런 초기 단계 작업을 통해서 다양한 외부 정보를 손쉽게 자동으로 수집할 수 있었고, 수집된 정보는 주된 작업 공간인 엑셀에서 바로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 단계에서는 생성형 인공지능인 챗GPT의 도움을 받아 보다 복잡한 기능을 구현하게 되었습니다. 수집할 정보가 있는 외부 웹페이지의 구조가 복잡한 경우에도 생성형 인공지능인 챗GPT의 코딩 가이드를 통해 기능을 구현할 수 있었습니다. 이 단계에서 데이터를 수집하는 일들은 대부분 자동화할 수 있었습니다. 예를 들면 원소재 가격을 수집하는 일, 공급시장의 동향을 수집하는 일, 경제정책을 수집하는 일, 그리고 중요한 예측 자료들을 수집하는 일입니다. 이렇게 수집된 데이터는 엑셀 워크시트에 정해진 양식으로 저장되었습니다. 일정한 양식의 데이터를 연결시켜 자동 또는 반자동으로 그래프를 만들 수 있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생성형 인공지능을 활용하는 방법과 보다 확장되고 전문적인 형태로 발전이 필요해 보였습니다. 예를 들면 챗GPT를 웹 환경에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API 기능을 통해 접근하고 결과를 구하는 방법이나 분석 도구인 R 도구를 보다 높은 수준으로 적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단계로 몇 가지 목표와 과제를 설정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자동화된 데이터 수집 활동에서 엑셀 VBA를 통해 웹 scraping을 했던 것을 선택할 수 있는 요소를 넣어서 필요한 부분을 선택해 웹 scraping을 하는 방법을 구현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보다 복잡한 접근이 필요한 경우에 특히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접근하는 형태를 포함해서 작업자의 수작업 행동을 모방하여 접근하는 형태로서 Selenium 패키지를 활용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챗GPT의 API 기능을 활용해서 엑셀 워크시트에서 챗GPT 기능을 직접 호출해서 활용하는 방법도 구현할 계획입니다. 수집된 데이터를 전처리하는 과정에서도 기존의 엑셀 VBA를 주로 활용하던 것을 R 도구를 이용해서 단계별로 전처리를 자동화시킬 계획입니다. 마지막으로 수집되고 전처리를 마친 데이터를 보다 향상된 분석 도구의 활용을 통해서 전문적인 분석을 구현해 보려고 합니다. 머신러닝을 통해서 가격과 관련된 여러 정보들을 학습하고 원소재 가격에 대한 단기, 중기, 장기 예측을 시도해 보려고 합니다. 여기까지 공급시장에 대한 포괄적인 관리 체계로서 SMI 프로세스를 자동화하고 머신러닝을 적용하는 계획까지 시간 순서대로 설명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